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. 아, 나 진짜 저번에 그런 적 있어요. 아니, 달팽이 얘기 나와서 정말 뜬금없는 얘기인데 난 원래 의식의 흐름이잖아. 저번에 밥 먹고 딱 나왔는데 밖에 밖에 달팽이 무리가 엄청 많은 거야. 그날 비가 온, 캘리가 비가 안 와요. 근데도 달팽이가 있어요. 달팽이가 진짜 비 오니까 <gasps> 뭔 에스카르고야. 진짜 막 미친 듯이 막 달팽이들이 엄청 나온 거야. 진짜 달팽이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딱 같이 식당에서 나오던 다른 사람이 달팽이를 밟을 뻔한 거야. 근데 진짜 바닥에 진짜 한 요 정도 일 미터, 일 미터, 일 미터 정도 되는 크기 안에 달팽이가 한 삼십 마리가 있었어. <laughs> 진짜, 진짜 안 밟고 못 지나갈 정도로 많았단 말이야. <laughs> 네, 그래서 어, 어떡해 이거. <laughs> 야, 가자 하면서 돌아가자 그냥 가자 이러는데 존이 옆에서 존이 옆에서 그냥 못 가겠대. 여기다 두면 애들 다 밟힐 거잖아 이러더니 덩치 이따만한 애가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집어가지고 풀밭에다가 다 가서 옮겨주고 있어. 그래가지고 나도 우리 그때 미국은 우산을 잘 안 써요. 왜냐면은 비가 오면 그냥 비를 맞아. 우리나라는 되게 뭐지? 뭐 비 맞으면 뭐 탈모 온다 뭔다 뭐다 이래가지고 비를 엄청 피하잖아. 우린 그런 게 없어요. 여기는 비가 오면은 그냥 비 좀 맞지 뭐 약간 이런 성격? 근데 그날 비가 조금 <laughs> 많이 왔는데 우리는 비, 비 옷도 없었어. 비 옷도 없고 우산도 없는데 비 다 맞으면서 <laughs> 달팽이. <laughs> 아 진짜 그날 거기는 <laughs> 달팽이 다 옮겨놓고 갔어요. 달팽이 진짜 다 옮겨놓고 갔어요 그날. 와, 그, 그, 그때도.